인권 조례가 시작된 게 십이 년도부터잖아요. 십이 년도인지 십일 년도인지부터, 예, 그쯤이었어요.
맞아요, 맞아요. 그쯤, 그쯤.
근데 그때는 사실 진짜 고- 교권이 너무 셌어가지고 그냥 뭐 조금 예, 폭력이었고 성적인 수치심이 드는 그런 선생님들이 그런 행위도 많이 하셨었고, 일예로 뭐 어떤 선생님께서는 영어 선생님이셨는데 이제 여자애들한테는 그러지 않았는데 꼭 남자애들이 이제 졸거나 하면 이제 털을 이제 뽑는, 예, 그러신 분, 네, 그러신 분 계셨어요.
맞아요. 폭력. 예. 맞아요. 맞습니다. 아 진짜 실제로?
그런 처벌을 하는 걸로 유명했고 그 당시에는 그게 잘못된 거라고 생각을 하자.
음.
지금 나왔으면 와, 저 사람 미친 사람이다 그러고 막, 네, 진짜 뉴스거리였겠지만 당시에는 그런 게 좀 비일비재했고 그냥 좀 유머러스하게 넘어가는 것들이 좀 많았었어서.
"말도 안 된다." 이거지만. 맞아요. 그냥 선생님의 방법 정도로 됐지 그게 문제가 되진 않았었습니다.
네, 네네. 맞죠. 그리고 그 당시에는 호랑이 선생님이라는 이런 타이틀을 가진 선생님들이 꽤 계셨잖아요.
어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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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어, 맞죠, 맞죠.
무서운 선생님.
근데 요즘에는 사실 뭐 어떤지 정확히 모르겠어서 뭐 말씀드리기 조금 어렵긴 하지만 그래도 확실한 건 예전의 양상과는 확연히 다른.
맞아요. 제가 최